한 번 들어서는 모릅니다. <laughs> 그러나 그런 것이 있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상황에서 태어난 사람이 있습니다. 침례 요한입니다. 침례 요한은요, 회개의 세례를 전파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회개, 회개의 세례라고 하는 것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태어난 걸로 보이고요. 음, 침례 요한 다음에 누구죠? 침례 요한 다음에 성경의 주인공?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드디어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는 이는 저희 백, 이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렇게 나오죠. 예수라고 하는 말은 구원자라는 뜻이고요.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왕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원자는 우리의 왕이 되신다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셔서 하신 일은 무엇일까요? 우리를, 우리의 죄를 위하여 우리를 속량하신 거예요. 오늘 감사 때도 속량이라는 말씀을 형제님께서 이야기하시고 감사를 드리셨는데요. 여러분, 속량이라고 하는 것은 값을 지불하다라는 뜻이죠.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주셨어요. 돌아가시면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다 이루었다 하셨죠. 내가 속량하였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근데 속량하였다라고 하는 의미는 내가 이제 값을 지불하였어 라는 뜻이 아니에요. 내가 값을 지불하여서 소유권을 이전받았어 라는 뜻입니다. 값을 지불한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속량은 값을 지불하여 소유권을 이전하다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내 값, 내 죄값이 지불되었어, 나는 자유가 되었어 라는 게 아니고요. 구원은 내 값이 지불되어서 나는 이제 하나님의 것이 되었어. 나는 전에는 하나, 사단의 것이었는데 난 이제 하나님의 것이 되었어. 난 하나님께 통제받는 사람이 되었어 라는 뜻이 구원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너의 죄값이 사해졌어, 얼마나 좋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너의 죄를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그 값을 지불하여서 너를 사셨어. 너는 이제 하나님의 것이야. 그래서 축하해. 이렇게 나가야 되는 것이죠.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이제 자유, 난 이제 자유야. 난 죄에서 나 놓였어. 연이 쭉 긴 줄에 매어서 하늘 높이 날잖아요. 근데 줄을 끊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금방 떨어지는 거예요. 처음에는 막 높이 올라가는 것 같지만 금방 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자유라고 하는 것은 내가 매였느냐 매이지 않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누구에게 매였느냐의 문제인 것이에요. 내가 이제 하나님에게 매인 사람이 되었다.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되는 사람이 되어, 되어버렸다. 그겁니다.
예수는 나의 왕. 그래서 사도, 사도들이 전한 복음은 예수는 그리스도시다라고 복음을 전했거든요. 우리가 전해야 될 복음도 이와 같습니다. 예수는, 우리의 구원자는 그리스도, 우리의 왕이십니다. 우리를 이끄시는 분이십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도 제 마음속에 제 스스로가 막 살아나요. 제 마음대로 하고 싶은 것이 막 살아납니다. 자, 그런데 동시에 느끼는 것도 있어요. 내 스스로 하고 싶은 대로 막 하려고 하면은 고통도 함께 따라와요. 참 힘들어요. 내 마음에 안 드는 것 투성이에요. 저만 그런 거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교회에 와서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사는 것과 교회에 와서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지만 내가 스스로 왕이 돼서 교회를 바라보면 어떻습니까? 그냥 마음에 안 드는 거 투성인 거예요. 여러분, 구원은 나를 내려놓는 일입니다. 제발 나를 내려놓아서 하나님 제, 제게 정말 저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하는 것, 그게 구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래서 예수님은요, 구원의 세례, 아, 침례, 침례를 주셨습니다. 자, 아, 아까 여러분 구원받기 위하여서는 뭐가 필요하나요? 여러분, 구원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회개 필요한가요? 예, 반드시 회개가 필요합니다. 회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회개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가 필요한가요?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것, 나는 죄를 먹고 마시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 나를, 나를 통해서는 죄가 막 열매가 맺는다는 것을 인지하지 않으면 구원이 온전할 수가 없죠. 자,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도 이 부분을 생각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죄에 대한 정말 뭐라 그럴까요? 정말 진정 어린, 정말 인격적인 통찰, 고뇌 이런 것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구원받는다고 하는 것은 한 사람이 생명이 거듭나는 일이잖아요. 태어나는 일이잖아요. 자녀를 낳아보면 정말 그 아이를 낳기 위해서 산고를 겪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죄를, 죄에 대해서, 죄에 대한 어떤 그런 고민이랄까요? 자, 그런 것들 때문에 정말 내가 고통받고 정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고 하는 이런 과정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스토리를 사람들에게 설명하고 그것을 설득하는 작업으로는 진정한 의미에서의 구원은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들에게 회개의 세례, 그가 정말 죄인이라고, 죄 때문에 고통받게 된다고 하는 것을 그들에게 전해줄 필요가 반드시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하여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의 왕이 되신 그 놀라운 일이 성경 중앙에 일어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나타났던 사람들이 누군가요? 사도들입니다. 성령님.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셨다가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승천하셨죠. 그 다음에 누가 오셨나요? 오순절에 성령께서 내려오셔서 이 땅에서 역사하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의 역사를 성령의 역사라고 이야기하고요. 사도들의 어떤 역사를 기록한 성경이 뭐죠? 사도행전이잖아요. 그래서 사도행전의 다른 이름이 성령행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자, 사도들을 설명하겠습니다. 사도들은 열두 제자를 중심으로 입니다. 자, 열두 제자는 이렇게 외우겠습니다. 성경의 구약 성, 아니, 신약 성경의 첫 번째 성경이 뭡니까? 마태복음이잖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이 요한이에요. 얘는 세베대의 아들입니다. 근데 세베대의 아들이 또 있어요. 야고보입니다. 근데 야고보가 또 있어요. 누굽니까? 알패오의 아들입니다. 그 다음에 시몬이 있고 베드로가 있습니다. 시몬 베드로 이렇게 외우면 될 것 같습니다. 시몬은요, 그 같은 시몬 베드로의 그게 아니고요, 가나안인입니다. 베드로는 그냥 어부죠. 베드로의 베드로의 형제가 있습니다. 안드레입니다. 그 다음에 빌, 바, 도, 다, 도, 다, 유 이렇게 외우면 되겠습니다. 빌립, 바돌, 로메, 도마, 다데오, 유다 이렇게 이렇게 열두 명의 제자잖아요. 자, 여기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 요 세 명은 수제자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변화산상에 세 명의 제자들만 데리고 올라가시거나, 그러니까 특별한 일이 있을 때 세 명의 제자들만 따로 떼어갖고 올라가실 때는 요 세 명의 제자들만 데리고 이제 올라가시거든요. 그리고요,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의 어머니 중에 치맛바람 피웠던 사람 기억하시죠? 당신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면 네 아들을 하나는 좌에 하나는 우에 이렇게 앉혀주십시오. 요, 요 기억하시죠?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입니다. 음. 그 다음에 여러분, 유다는 자살해서 죽지요. 그래서 열두 사도에서 빠집니다. 대신에 사도행전에 가면 누구를 세웁니까? 예, 유다를 대신해서 누구를 세우, 같이 세우자 해서 맛디아를 세웁니다. 맛디아 세울 때, 마, 맛디아 세울 때 선출하는 방법이 뭐였죠? 제비뽑기. 자, 제비뽑기 성경적이다 아니다. 아직도 논란 중에 있습니다. 예, 맛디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도 바울.
그래서 요 사람들을 가지고 열두 사도, 그러니까 사도라고 말합니다. 성경에서 이 사람들을 제외한 나머지 사람들 가운데서도 사도라고 지칭하는 경우가 간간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그냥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라는 의미고요. 에베소서 사 장에 가면 은사를 설명하면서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뭐 교사로 이렇게 나오잖아요. 거기에서의 사도는 교회를, 교대의, 교회의 토대를 놓는 사람, 교회를 처음 시작한 사람들이라는 의미거든요. 그 사람들이 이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 외에 내가 사도라고 말하면은요, 그냥 잘 돌봐주시면 됩니다. 어, 이상한 사람들이니까요. 자, 열두 제자가 이렇게 하고, 여러분 보십시오. 이 열두 사람들을 통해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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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제자들을 통해서 성령께서 역사를 하시는 내용이 사도행전인데, 이 제자들이 했었던 사역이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예요. 복음을 전파합니다. 그 다음에 성경을 기록합니다. 그 다음에 교회를 개척합니다. 물론 이 외에도 다른 일들도 많이 하죠. 자, 근데 크게 이 세 가지를 했다고 봅니다. 자, 여러분 성령의, 성령이 역사하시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복음이 전해지고 하나님 말씀이 가르쳐지고 교회가 바로 서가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교회의 특징을 말하라 그러면 우리 이 정도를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것에 힘써야 할까요? 복음을 전하고 성경을 가르치고 교회를 굳게 하는 일. 이 일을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기도하고 힘써야 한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사도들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집니다. 이게 오늘입니다, 여러분. 오늘 날을 가지고 교회 시대라고 말합니다. 교회. 모여서 떡과 잔을 마시기를 힘쓰고 복음을 전하고요. 자, 마태, 마태복음 십구, 이십팔 장 십구 절에 가면 이런 거 있죠. 오직, 어, 아, 사도행전 일 장에 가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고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러 다니면서 교회가 세워지게 되죠. 교회는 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께 예배, 예배를 드리고요, 복음을 전하고 사람들을 제자 삼는 일, 그 일을 하는 곳이 교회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라고 표현하잖아요. 세상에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곳, 그것이 이제 교회입니다. 자, 교회에 대한 성경의 최초의 언급은 사도행 마태복음 십육 장에 나오는데요. 이런 것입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로 아느냐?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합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 이야기를 들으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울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울 거라고 하는 말은 방금 내가 네가 한 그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울 거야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 고백이 뭐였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나의 주인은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리스도이십니다. 나의 왕이십니다. 라고 고백했잖아요. 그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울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예수를 주로 시인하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우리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교회는 거듭난 그리스도인의 모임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이거, 이것보다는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는 사람들, 그게 이제 거듭난 사람들이잖아요. 그 모임이 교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주님이 머리가 되셔야 하고 주님으로 말미암아 움직여져야 하는 그런 곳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교회 시대가 끝나면 재림 시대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요한계시, 사, 어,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의 내용인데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언서에 관련되어 있는 것은 견해도 다르고요. 완벽하게 분별해낼 수 있는 사람들이 없어요. 어, 그래서 그냥 우리 모임에서 인정하는 견해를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교회 시대가 끝나게 되면 재림, 예수님께서 재림을 하시는데요. 어, 재림이라고 하는 것은 다시 오신다는 것이잖아요. 그러면 초림은 언제였느냐? 여기, 여기입니다. 초림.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를 초림이라고 그리고요. 이제 재림하십니다. 자, 재림인데 재림은 두 가지입니다. 공중 재림이 있고요. 지상 재림이 있습니다. 아, 공중 재림이 먼저 있고요. 이거 순서대로, 순서대로 한번 써볼까요? 어, 공중 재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칠 년 환란, 칠 년 기간이라고 하겠습니다. 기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지상 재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천년왕국이 있거든요. 일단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어느 날, 우리가 알 수 없는 어느 날 하늘에서 천사장의 나팔 소리와 호령 소리가 들리면서 믿는 사람들이 들림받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것을 이제 공중재림이라고 하는데요. 하르파조라고 합니다. 하르파조는요, 수동태예요. 외부로부터 주어지는 힘이라는 뜻이고요. 낚아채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공중재림은 하나님이 하늘, 하늘에서 일방적으로 그 사람을 낚아채는 거예요. 믿는 사람을 낚아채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내가 저는 믿어요라고 주장하면서 저 올라갈래요, 올라갈래요 해서 올라갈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때 정말로 진실의 순간이 오는 거예요. 믿는다고 말하지만 믿지 않았던 사람들, 착각하고 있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남아있고 정말로 믿는 사람들만 하르파조, 낚아채서 올라가는 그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일이 일어나면은요, 공중에서는요, 칠 년 동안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있습니다. 교회는 신부고 예수님은 신랑이잖아요. 그래서 사도행전 삼 장인가요? 사 장에 가면 내가 또 하늘을 보니 열린 문이 있어. 거기 내가 올라갔다 이런 표현이 나오거든요. 그게 이제 교회가 들림받아 올라가는 것을 이야기한다고 보는, 봅니다. 아, 그때 올라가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하게 되고요. 거기서 그리스도의 심판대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심판대는요, 이 땅에서 살았던 사람들이, 믿, 믿었던 사람들이 하늘나라에 올라가서 보상받는 그 심판입니다. 좋은 의미에서의 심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지상에서는요, 칠 년 대환란이 있습니다. 어, 삼 년 반 플러스 삼 년 반 이렇게 구분 짓습니다. 그래서 삼 년 반 동안은 평화가 있다 그러고요. 삼 년 반은 재난이 있다고 하는데, 나중 여러분 요한계시록 읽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전반전 삼 년 뭐 평화라고 하는데 평화 아닙니다. 그 굉장한 재난, 뭐 하늘에서 뭐 뭐가 떨어지고 이런 일들이 이제 일어나게 되죠. 삼 년 반과 삼 년 반 사이에 적 그리스도가 성전에 이렇게 앉는, 앉는 장면이 이제 앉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이제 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 이때도 복음이 전해질까요? 안, 안 전해질까요? 이때 복음이 전해지는 것으로 봅니다. 두 성경에 요한계시록에 보면 두 증인이 나오거든요. 이 두 증인이 이 땅에, 이 땅에 내려와서 전국을 다니면서 굉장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십사만 사천 명이 구원받는 것으로 되어 있어요. 성경에서 이 사람들은 각 지파당 만 이천 명씩 십사만 사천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런데 저기 신천지에 가면 우리가 십사만 사천이다 이야기하잖아요. 이제 그건 이제 맞지 않은 이야기인 것입니다. 자, 이렇게 또 이 사람들도 복음을 전해요. 자, 그러면 둘 중에 하나죠. 믿는 사람, 믿지 않는 사람으로 나뉘게 되는 것이고, 이때 칠 년 대환란을 통과하면서 믿게 된 사람들은 목배임을 당하게 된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뭐 여기 뭐 손등이나 이마에 뭐 표를 받게 된다. 근데 그걸 거부하게 되면 또 매매를 할 수 없게 된다. 뭐 이러한, 그러니까 이때 지금은 우리가 믿는다고 해서 물론 저기 북한이나 이런 데 가면은 고난을 당하게 되지만 지금은 우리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나 나중에 주님이 오신 이후에 믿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정말 대단한 대가를 치루어야지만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 이렇게 이제 분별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마지막에 지상에서 칠 년 대환란 마지막에 아마겟돈, 아마겟돈 전쟁이 일어납니다. 아마겟돈 전쟁은 므깃도라고 하는 곳에서 이스라엘을 대상으로 열방이 전쟁을 하는 거예요. 어, 이제 그 전쟁을 이제 막 하려고 다 므깃도 전, 므깃도 광야에 모였는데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칠 년이 끝나는 거예요. 칠 년이 끝나면 공중에 있던, 공중에 있던 사람들이 예수님과 교회가 지상 재림합니다. 그러면 예수님과 하늘의 군대라고 표현되어 있거든요. 계시록에 보면 그게 교회입니다. 어, 그러니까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끝나고 이 땅에서는 이제 아마겟돈 전쟁을 하려고 열방들이 므깃도라고 하는 곳에 모여 있는데 하늘에서 끝나고 내려오는 거예요. 지상으로 예수님이. 그래서 그 지상에 있던 열방들을 예수님께서 다 뭐랄까 정복하시는 일이 일어납니다. 이제 이 세상을 예수님께서 다 정복하시는 거예요. 완전히. 그러면서 천년 왕국이 시작이 됩니다. 자, 그런데 천년 왕국이 시작되기 전에 지상 재림을 하시는데 지상 재림 요 사이에 성경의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양과 염소, 아이고, 염소의 심판이라는 게 있어요. 이건 우리가 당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뭐냐면 여러분 그 어, 이게 복음이 전해진다 그랬잖아요. 지상에서 복음이 전해진 사람들, 이 지상 이게 칠 년 대환란을 지나면서 이 땅에서 복음을 복음이 전해지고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제 구성이 될 텐데 그 사람들을 나누는 심판이 양과 염소의 심판입니다. 이해되시죠? 이거 이게 이게 다른 말로 영광의 보좌 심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천년 왕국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예수님이 그곳에서 이 세상을 완벽한 정치력을 가지고 통제하시는 거예요. 시죠? 여러분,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은 완벽한 정치력을 구사할 수가 없다. 예, 예, 그럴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때 가면 예수님께서 직접 다스리시는 나라가 되기 때문에 어, 그렇게 통치가 되는 것입니다. 자, 천년 왕국이 되, 이루어지고, 근데 어, 이때 어, 번, <laughs> 번식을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음, 제, 제 견해로는 어, 이 땅에서 그 고난을, 환난을 통과한 사람들 중에 믿는 사람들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 사람들이 이제 번식을, 그러니까 번식이라고 할까요? 생육하고 번식하는 거. 그래서 천년 동안 또 다른 인류들이 생겨나는 것이죠. 그 사람들도 둘 중에 하나로 나뉘게 됩니다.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 자, 성경의 구도는 계속해서 하나님과 사람을 나눈다고 했잖아요. 그게 계속해서 읽히게 되면 성경을 그래도 좀 일관성 있게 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천년이 지납니다. 천년이 지나면은요, 사탄이 잠시 나요. 사타, 사단이 잠시 놓임.
자, 이게 뭐냐, 뭔 얘기냐면요. 예수님께서 지, 지상재림 하셨을 때 양과 염소의 심판을 하면서 사탄을 잠시 무저갱이라고 하는 곳에 가두시거든요. 그리고 천년왕국이 이제 도래하는 거고, 천년왕국이 지나면 사탄이 잠시 놓이게 된다. 그래서 아까 여기 보시면 그 천년왕국 동안에 새로 태어난 사람들 중에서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이 나뉜다 그랬잖아요. 여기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을 미혹하게 됩니다. 미혹해서 곡과 마곡의 전쟁이 일어나거든요. 아, 근데 이것은 이제 즉각적으로 심판이 이루어져요. 근데 하나님이 계속해서 이런 심판을 하시는 이유는 뭐 양과 염소의 심판이니 뭐 이런 잠, 사단이 잠시 놓여가지고 뭐, 뭐 이런 또 바, 즉각적인 심판을 이루, 이런 심판을 계속하시는 이유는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를 계속해서 나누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간은 하나님이 계속해서 그들에게 은혜를, 기회를 주고 계시는 은혜의 시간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영원한 나라. 그러니까 사탄이 잠시 놓여서 믿지 않는 사람들을 미혹해서 예수님의 나라를, 하나, 예수님의 나라를 공격하게 되는데 그것은 거의 즉각적인 심판으로 심판이 이루어지고 소멸이 되고 사탄은 또 그 사탄과 그를 따르던 사람들은 영원한 불못에 던지게 되고요. 어, 사, 그 이후에 이걸 제가 빼먹었네요. 백보좌 심판. 백보좌 심판은요, 아담부터 이때까지에 있는 그 기간 중에 믿지 않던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 앞에 서서 믿지 않음에 대한 심판, 그러니까 지옥에 가는 심판을 받게 되는 게 백보좌 심판입니다. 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심판은 그리스도의 심판대가 있고요. 양과 염소의 심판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백보좌 심판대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심판대는 이 땅에서 믿었던 사람들이 보상받는 심판이고요. 그 다음에 양과 염소의 심판은 환난기를 통과한 사람들이 믿었는지 안 믿었는지를 나누는 심판이고요. 백보좌 심판은 인류 역사상 믿지 않았던 모든 사람들이 지옥 가기 전에 받게 되는 그 심판이 백보좌 심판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백보좌 심판이 끝나면은요, 영원한, 영원한 나라가 이 땅에 도래하게 되는데, 여러분 새 예루살렘 성 아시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너무 초라하죠? 이게 이천사백 킬로미터, 이게 이천사백 킬로미터. 문이 이렇게 세 개씩 이렇게 사방으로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어, 여러분 이게 하늘로부터 이 새 예루살렘 성이 내려오는 것을 이제 보게 된, 보게 되는 장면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게 이제 지구상에 이렇게 내려오면 이렇게 될 거다. 지구가 있고 이렇게 될 거다. 이런 모양이 될 거다. 뭐 이렇게 보는데요. 제 견해는 조금 다릅니다. 왜냐하면 그 계시록 이십일 장에 보면 이 이야기를 하면서 어, 사도 요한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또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하면서 새 예루살렘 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새 예루살렘 성이 도래하는 그 땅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이라기보다는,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견해입니다. 땅이보다는 새로운 나라, 영원한 나라에서 하나님 하늘로부터 새 예루살렘 성이 내려와서 거기에서 믿는 사람들이 다 들어가서 함께 거하게 되는 것, 영원한 상태로 임하는 것, 완전 무결한 상태에 영원히 임하는 것, 이제 그렇게 성경이 끝나게 됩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잠깐 보시겠습니다. 이십일 장 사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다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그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우리 이십이 장 십이 절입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자기 두루마리를 빠는 자는, 여기서 빤다, 이게 씻는다라는 의미이고요. 죄를 씻는다라는 의미입니다. 복이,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아, 십, 십, 이십 절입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하면서 성경이 이 세상을 하나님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심판하시고 어, 새롭게 하시고 또 통치하시면서 영광을 얻으시면서 이 성경이 막을 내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 이상입니다.